안녕하십니까. 원조
대박에 얼리가즘입니다.
얼리가즘입니다. 얼리가즘. 네.
<laughs>
오늘은 저희가 이게 날씨가 좀 무더워요.
더워 죽겠습니다.
무더워가지고 네, 그래서 그 요즘 뜨고 있다는 선풍기가 있어서 그거 좀 준비를 했는데 뭐죠?
보여주면 되잖아.
자, 뭐죠? <laughs> 뭐죠?
짜자잔, 샤오미에서 나온 wireless fan입니다.
네. 네.
Wireless fan.
네.
뭐죠? 무선 선풍기죠. <laughs> 무선 선풍기.
네, 무선 선풍기. 네.
제가 요번에 거금을 들여 샀습니다.
얼마?
15만 5천원 정도? 중국에서 온 것 같은데.
아, 이거 환율 계산해가지고 15만 5천 원이에요.
예, 그렇죠.
배송비 포함.
배송비 포함해서 여기 보면 이제 항공보안 검색 확인 이래서 왔는데, 예, 쿠텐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아. 근데 그렇게 막 싼 느낌은 아니네요. 15만 원대면. 왜냐 이마트에도 가면 한 3만 원짜리도 있고 막 한데.
샤오미 치고는 비싼데
네.
이게 저 예전에 나온 발뮤다라는 제품이 있어요. 발뮤다라는 회사, 발뮤다에서 무선 선풍기가 나왔는데 그거를 약간 조금 표절한 것 같은 느낌.
발뮤다. 네.
<laughs>
근데 이제 발뮤다하고의 차이는 좀 이따가 이제 알아보도록 하고, 발뮤다가 이제 압구정이나 청담동 사람들이 많이 쓰는 그런 전자제품.
발뮤다가 비싼가요, 근데? 아. 네, 그런 거 따지면,
선풍기 하나가 거긴 이제 같은 제품인데 50만 원대.
아.
그리고 배터리가 15만 원대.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 가격입니다.
<laughs> 배터리로, 네.
배터리 가격. 발뮤다의 배터리 가격.
근데 이게 지금 한국 제품인가요?
이거는 샤오미 거니까.
551이라고 돼 있는데 한글로?
아, 네. <laughs> 너무 뭐가 안 되네. <laughs> 자, 네.
자, 한번 뜯어볼까요, 그러면? 오늘 이게 샤오미 이제 unboxing 영상인데, 예, unboxing.
unboxing.
네, 네, 좀 빡시게 한번, 네, 복싱을 해보겠습니다.
Unboxing.
네.
아.
자, unboxing 영상. 자.
이렇게. 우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게 무게가 상당하네요. 박스가.
진짜 무겁다.
아니, 이 뜯는 게 좀 어려워.
아.
자.
우와.
많아요, 구성품이.
이게, 그냥 대가리인 것 같고.
네. <laughs> 자, 이거 저한테 주시고.
대가리.
오케이. 이거 다 빼고.
근데 앞에 카메라를 너무 다 가려버리는데?
네, 일단은 좀
이렇게 하면?
괜찮습니다.
얼굴을 좀 보여주세요.
요거.
네, 어쨌든 오늘의 주인공은 선풍기니까요.
네.
네. 박세호님은 굳이 이미 충분히, 네, 얼굴이 크셔가지고, 네, 잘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정말 빡시네요. 복싱.
Unboxing입니다.
네. 아, 이게 고정이 되게 생각보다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오, 있어 보여.
너무 힘들다.
있어 보여. 헐. 이 꽃갱이도 들어있네, 꽃갱이.
<laughs>
오.
꽃갱이가 들어있어요.
이거 치워. 이거 치워가지고.
네.
자, 설치를 합시다.
일단 꽃갱이부터.
이거 치우고. 오, 되게 마감이 좋다. 오. 자, 이거랑 그리고 그거
네.
여기 이게, 근데 목이 메탈로 돼 있는 메탈.
받침대. 일단 기본 한번 구성품을 한번 보죠.
메탈.
자, 이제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이게 단가?
네. 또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이게 받침대, 이게 지금 보니까 접지 부분이 있고, 이건 팬, 그리고 이거 공구, 설명서랑 이거 배터리.
네. 근데 확실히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마트에서 3만원짜리 선풍기를 샀거든요.
어허.
거기에는 그냥 박스에 요런 게 그냥 다 때려 박아져 있는 거였는데 나름 이렇게 이런 패킹이 좀 돼 있네요.
진짜 잘 돼 있네요.
예, 빠지지 않도록.
그래요?
자, 조립 시작해 보시죠.
아니, 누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설명서 안 보고도 조립이 5분 만에 끝나더래.
네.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봅시다.
진짜 5분 되는지 한번 재봐야겠네요.
근데 5분 만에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배터리가 별도로 들어가는 거구나.
여기
디자인 자체가 심플해서.
이거 그냥 샤오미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디자인이. 우리 휴대용 배터리랑 비슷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
맞아요.
배터리를,
보조 배터리.
네, 보조 배터리처럼.
잠시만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조 배터리
배터리
네.
디자인이랑 유사합니다. 근데 여기 충전 단자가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건 보이면 안 돼.
이거를,
일단 배터리를 달고, 그리고
우와, 그럼 여기가 지금 충전이 이쪽으로, 전원이 이쪽으로 연결되나 보구나.
여기 홈이 있어.
신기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거 좀
근데 이게 고정을 시켜주는 게 있나요?
여기
이거 안 그러면은 움직일 것 같은데.
내가 대강 봤는데,
오, 렌치.
아, 렌치가 이것도 들어있는 거구나.
육모 렌치가 들어있네요.
그러네.
육각 렌치 아닌가요?
이거다, 이거.
<laughs> 네.
육모가 전문 용어입니다.
육모
아, 밑에 고정하는 게 있구나.
렌치가 있으니까. 더워. 빨리 조립하고 싶어.
네.
이렇게 하면 보일까? 저기서 보여.
제가 여기서는 좀 잘릴 것 같긴 하지만, 네.
그리고
<laughs>
이게 이쪽이구나.
이거를 좀 잘 보이실 수 있도록 조금 내려볼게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내려서.
이렇게 해서
아, 보면 여기가 잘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로 해가지고 맞출 수 있는 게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뭐 이건 일반 선풍기랑 조립법이 비슷한데?
그러네요.
돌리고 뭐 팬 달고.
펜 거꾸로 낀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나는 이거 순간적으로 사람인으로 봤지 왜? <laughs> 스마트미라고 돼 있는데 사람인으로 봤어.
뭐가,
<laughs>
사람이.
아니 근데 뭐가 이렇게 좀 쉽게 되는 것 같아.
잠깐만요. 이것도 보니까 또 저녁에 또 고기 좀 구워야겠는데요?
<laughs> 플라스틱이에다가 요즘 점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예.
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오.
딱 맞다는 점.
그래서 점점. <laughs> 그리고 여기 나사.
나사가 두 개. 하나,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인터넷을 봤을 때 한 개는 여유분인 것 같고, 이제
아, 그래요? 밑에 홈으로 해서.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지금 wireless fan 조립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저 과장입니다. 과장.
네. 오늘 뭐가 좀 안 돼요. 컨디션이.
지금 시간이 한 2분 정도 경과했나요? 조립 시작한 지?
끝.
에?
끝.
아까 5분 걸린다면서요?
다 했어요?
아니, 끝났는데?
2분인가요?
<laughs>
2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우와.
맞죠?
되게 쉬워.
자, 그럼 한번 이게 되는지 한번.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여기 버튼이 있어.
배터리 충전이 돼 있는 상태로 왔죠? 배송이?
보통 이게 약간, 예.
조금 있다고 들었는데.
오, 소리가 났습니다. 오!
오오오, 돈다, 돈다.
오! 오! 오!
잠깐만, 더워. <laughs> 오, 예.
<laughs>
오,
오, 돌아. 여기 버튼이 있어, 여기. 하나. 아, 이게 1단, 2단, 3단, 4단이구나. 1단.
진짜 박 과장님이 지금 땀까지 흘리시면서.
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와이파이 같이 생긴 게 보이거든요. 이건 뭘까요? 와이파이처럼 생긴 거.
이게 그 앱으로 이제 제어가 되는데, 핸드폰 앱으로
네.
아,
이제
그럼 이게
핸드폰으로요?
되니까,
블루투스 기능도 지금 탑재가 되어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스마트폰으로 다 제어가 되는 샤오미니까.
시원합니다. 원래 이런 거 어릴 때 많이 하지 않아요? 이게?
우와.
선풍기 해가지고.
아. <laughs>
<laughs> 한번 앱을 한번 깔아볼 텐데요. 자, 이게 바로 미홈인가요? 미홈.
미호.
네, 미홈이라는 앱입니다.
자, 지금 동기화 중입니다.
동기화 중인 거야.
네.
16% 지금 진행 중이고, 이게 완료되면은 이제 이 어플을 이용해서 선풍기를 제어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지금 30도라는 말이지? 여기서.
갑자기 사라졌네?
오, 오,
됐다.
오,
오,
있어 보여.
뭔가 지금 오.
있어 보여.
오.
네.
지금 3단 세기. 이거 딴 거 눌러볼게요. 4단.
4단, 바뀌었다, 바뀌었다.
얘기가 들어갔죠?
오.
오.
자, 또 한번 누르면 1단으로.
아, 일단은 너무 약하다.
일단은 정말 조용하네요.
아니, <laughs> 바람이 거의 안.
2단쯤 돼야지 이제 조금 쓸만하구나.
종료 버튼 눌러볼게요.
네.
종료. 뿅. 길게 부저가 나면서 꺼지고. 네.
오, 켜는 시간, 끄는 시간. 오.
좋네요. 사용자 지정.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중구난방이지? 어떤 거는 <laughs> 이렇게 메뉴가 <laughs> 돼 있고.
<laughs> 한글로 돼 있고, 어떤 거는 중국어로 돼 있고.
네.
해석하다 만 것 같아.
와.
그래도 잘 돼 있어요. 켜는 시간, 끄는 시간 이렇게 할 수 있고.
여기도 좀 변태스럽게 분단위로, 네.
분단이야.
분단위로. 이게 분당 사람이 만들었나요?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분단 국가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그 앱 이 리모컨 기능이 되게 다양하게 좀 설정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좀 많이 공을 들인 게 있는데 한글화가 조금 더 지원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 지금 1단부터 4단까지 있는데 1단일 때 한 16시간 정도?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코드가 없는 상태에서
배터리 사용 시간이, 네.
네.
완충
중 상태에서
상태에서 <laughs> 1단에서 한 16시간에서 17시간, 2단에서 11시간 정도, 점점 뭐 7시간, 2시간, 3시간, 4단에서 그렇게 쓰인다고 알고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쓸 일이 별로 없어서.
네. 아.
그리고 인터넷에 보니까 블로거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캠핑 갈 때 쓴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캠핑 갈 땐 가능하면 안 썼으면 좋겠는 게 여기가 손상이 많이 쉽게 된다.
네.
스크래치 같은 게.
아.
딱 재질이 딱 그 뭐라 그러지?
그렇죠. 약간 알루미늄 같은
알루미늄 재질인데
그거예요.
느낌.
샤오미 제품들 보조 배터리
네.
배터리 재질.
케이스들 같은 재질의 메탈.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흠집 같은 게, 아이고, 네.
손톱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봤을 때 발뮤다 제품이 50만원대 또는 45만원대인데 다른 점은 샤오미는 앱으로 제어를 할 수 있고 발뮤다 제품은 자체 리모컨이 있고, 충전은 여기 지금 콘센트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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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 이게 그러니까 유무선으로 다 쓸 수 있구나. 아, 그러면 괜찮네.
꼽으면은 요 팔자 코,
네.
이건 플레이스테이션에 많이 쓰는 <laughs> 콘센트, 이걸 꽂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올 때는 110으로 왔는데 여기 돼지코를 220으로 박아도 되고 아니면 원래 있던 집에 있던 거 쓰면 되는 거니까 이건 안 쓰는 걸로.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살펴본 가장 큰 특징이 이제 기존 선풍기들은 철망으로 돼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이건 좀 무게도 가볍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촘촘해요.
음. 음.
그래서 좀 그게 좀 특장점 같아요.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때는 간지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네요.
예쁩니다.
심플해요, 되게. 보면.
손님들 왔을 때 딱 갖다 놓으면은
네.
간지값이 13만원, 이제 기능값이 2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기름값 2만원, <laughs> 블루투스값 5,000원.
네. 자, 지금까지 샤오미 wireless fan이었습니다.
원조 2팍이었습니다.
투팍. 예.
간지다. <laughs> 우와, 완전 예뻐.